다주하이.
아, 층을 올라. 아, 하윙! 그럼 일단 초반에 훈련 모드 들어가서 한번 알아보는 걸로?
한번 이제 가볍게.
연습 모드 하면서 이제 약간 성소 시스템 같은 거를 좀 알아봐야 될 듯?
들어가 보자고.
까리한데?
오, 오!
오, 여기 그 약간 view가 이게 약간 quarter view.
의지.
오, 이게 뭐 펀치.
이러고 이제 몹을 잡는 건가? 잡는 거 같지 않아?
처음에는 이제 맨손으로.
그치. 맨손, 맨손.
처음에는 맨손으로 잡아가지고 파밍.
와, 씨야.
아니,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우리 셋이서 그냥.
아, 그니까 이걸 잡아서 처형을 할 수 있네, F로.
오, 오, 처형. 오, 같이 때려줄게.
아, 님들 지금 여기 보면은 이름 위에 1200 뜨잖아요.
같이 때려줄게. 입에
이걸로 성소 여기에서 사셈. 지금 1200 꽉 차면은 어차피
아이템.
자.
그거임. 돈 안 먹어짐.
아, 여기서
오.
이터널하고 소모품을 다 사.
그러네.
앵커 능력하고.
그럼 나는 왕관.
아, 이거 너 그러면 나 메이스 한번 해볼게.
그래, 난 그럼 석궁 갈게, 석궁.
메이스. 오, 오, 거대.
오.
여기 지금 오, 이거 뭐야?
오, 이렇게, 오!
어떻게 한 거야?
이 안에 오면 이제 쉴드랑 이제 힐이랑 이렇게 되는 그런 토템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 세트 옵션 여기
어.
동일한 이터널 장비 2세트 착용 시 세트 보너스 적용. 4세트 맞출 시 최종 변신 사용 가능. 둘둘 세트로도 충분히 강한 성능을 보여줄 수 있어서 본인만의 빌드를 만들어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피바가 여기 라바 이게 네 건 듯?
그러면은 모두 장착.
아, 그러네.
이렇게. 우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세트 다 모으면 이제 변신을 할 수 있는데 이 변신한 상태로 이제 계속 가는 거래. 이거 눌러봐 다 줘. X 꾹 눌러봐.
X꾹 변신.
X 꾹. 변신.
오!
오. 이 모습으로 다니는 거래 이제 세트 다 모으면은.
오, 쉣!
이제 이러면은 문제가 뭐냐면 이제 다른 걸로 못 바꾸나 봐 이게 그러면은.
그치. 한 번 고정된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변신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맞는 궁극기가 생겨. 그러네, 이제 생겼네.
X도. 오! 새 날라다닌다.
그 다음에 이
오케이. 대충 이런 느낌? 여기 성소를 만나면 여기서 아이템 살 수 있고, 어?
그치? 이것도 막 많은데 여기 한번 또 변신해볼까?
좋은데?
다른 것도 다 해볼 수 있어 이거 지금 보면은.
나 이거 알았어. 이거 그 나만 되는 게 아니야.
어.
같이 은신 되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뭐 해봐, 뭐 해봐. 되지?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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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오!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
템포가 좀 중요하겠구만.
그러면 총 몇 팀이야? 15팀?
오, 15팀.
15팀. 맵이 좀 더, 와!
오!
와, 너무 넓어. 어디로 갈 거야? 어디로 갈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이거 같이 찍어야 돼, 내가 볼 때. 여기, 거기. 돌리형, 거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리크 스타트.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오!
오, 수리검. 여기 있다, 있다. 길게 눌러볼게 내가.
됐다, 됐다.
어?
내가 썼어.
아, 돈 내야 되네.
어.
여기 열어봐.
와!
와우.
열어봐. 다 줘, 열어봐.
전설 상자 2개!
오, 여기 뭐 있다.
10m.
에다니 폭발관광.
나 폭발한 간, 나 폭발한 간!
우리 퀘스트 한번 하러 가볼까? 여기 노란 색깔이 퀘스트 아니었나?
어. 저기 위에 있어, 12시 쪽.
이거 뭐 달라 춤추는 칼날 나왔는데, 전설무기?
여기 저기 남쪽.
달라?
그럼 먹는 게 좋은 거 아니야? 무조건?
아니, 나는 근데 이미 바톤이 있어가지고 안 돼.
아, 이거 내가 먹을까? 그러면 달라? 서복?
이게? 아, 밀쳐내는 거야?
좋은데? 뭐야?
주위에 파괴자가 있대! 딱 봐도 쟨데?
이거다.
잠깐만.
뭐야 이거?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야 너무 강한 친구 같은데?
야야야야야야야야! 피하면서 피하면서!
오케이. 잠깐만 아픈.
잠깐만.
이거 우리가
야, 나한테 어글 끌렸어. 나한테 어글 끌렸어.
이거 근데 그거 알지? 지금 포탈 생겼거든.
아, 여기, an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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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세 명.
포탈로 가야 돼.
Help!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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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어그로 걔네한테 넘겨주자.
왔어, 왔어.
치는 중.
잠깐, 잠깐, 잠깐. 야, 우리 이거 텔포 들어가야 돼.
어그로 쟤네 줘.
노란 색깔로.
어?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들어가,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왼쪽, 왼쪽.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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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탭을 누르면은 아까 우리 왔던데 거기로 가야 돼. 들어가야 돼.
크아!
오, 씨! 도망쳐 빨리 들어가!
안돼!
안 돼!
나 들어왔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처형 당하는 중!
아, 안 돼!
처형 당했어!
아, 이거 우리가 저 구역을 생각을 못했다. 아, 근데 우리 스토커 붙어가지고, 아.
아니, 그니까 저거 너무 따라오는데, 아까부터?
아니, 이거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어딨어, 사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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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갈 거야, 갈 거야, 바로 쌀 거야?
맞아, 떠! 존나 패는 중, 존나 패는 중, 존나 패는 중, 존나 패는 중!
무기가 없는데, 무기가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에이, 쨘다, 쨘다, 쨘다!
아.
가는 중, 가는 중.
잠깐만, 전설 상자 있어. 잠깐만, 이건 못 참아.
야, 전설 상자 먹고 와, 전설 상자 먹고 와.
전설은 먹어야 돼. 항상 소리를 들어.
야, 잠시만. 여기 이상한 거대한 친구가 있는데? 비바가?
어?
다주야? <laughs> 여기 좀 큰데?
어? 오빠.
어? 왜?
좀 큰데?
오빠 아니지?
아유, 많이 커, 많이 커, 많이 커.
잠깐만, 잠깐만, 패는 중, 패는 중.
좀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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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잡았어, 잡았어. 아, 아파, 아파.
Good.
아니
아, 다주는 진짜 혼자 뭐하냐, 지금 같이 지금
형, 이거
지금 파밍.
팀업이하고 둘이서 하고 있는데.
아이레나의 검인가 뭐 나옴.
아니, 지금 파밍 타임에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되는데?
아야, 누구 왔다.
야, 보시다, 보시다.
잡아,
나이스, 잡아,
조져, 조져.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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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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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딜, 안 돼, 안 돼.
스킬 쓰고, 스킬 쓰고.
웃자, 웃자,
하자, 하자, 하자.
웃자, 웃자.
웃자, 웃자, 웃자. 일로 와, 일로 와.
아, 안 되지, 안 되지.
안에 한 명 들어왔어요. 이거 들어와, 들어와. 이게 뭐야?
뭐야, 우리 뭉쳐야 되나?
뭔가,
힘있게.
뭔가,
어?
아, 올라가는 건가 봐.
아, 올라가는 거지? 아, 놀래라.
아, 올라가는 거야.
찍어, 찍어, 찍어,
어디 올라가, 올라가,
바로 가자, 바로 가,
찍어, 찍어.
바로 가, 바로 가, 가자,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어차피 성소 가야 돼.
어. 아, 이게 아이템도 옮겨주네. 몸은 약간 그냥 괴롭히는
이건 뭐야?
어, 일로 와봐.
정도 그런.
이건 뭐야?
이거 밑에 층
이거 뭐야?
이건 뭐야?
가는, 1,000원 내고 가는 거 같은데? 아, 다 같, 어?
어, 이거 개인이야! 와, 이거!
그래?
꼭 다 전설상자!
나도 와우! 뭐야 이거?
레오딘의 찬란한, 어쩌고 저쩌고. 아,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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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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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떻게 나감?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일로 가면 돼, 일로. 성소, 성소. 새로운 성소.
오케이, 오케이.
아직 활성화 되기 전이니까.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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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이야, 씨. 잠깐만. 야, 위험한데? 야, 이거 반사, 반사 겁나 있어, 반사.
잠깐만, 얘 좀 센데? 잠깐만, 나, 다굴, 다굴, 다굴.
가자, 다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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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굴.
다굴, 다굴, 다굴. 째다, 째다.
Nice.
이야, 돌진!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nice.
야, 하나
간주, 간주,
이제 슬슬
개피.
간주.
세네, 애들도?
애들 좀 쳐.
아, 오케이, 다운.
어딜 가? 일로 와.
도망가지 마!
어딜 가? 스턴 CC기 야무지게 걸어주고 돌진.
와, 쟤 이동기 봐라?
아니야, 스페이스 하면 이동기 있어.
야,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내가 처형하고 있을게.
도망가봤자 어림도 없어요.
잡았어, 잡았어.
아, 처형.
일로와.
나이스!
마무리해 마무리해 마무리해.
야, 근데 이동해야 된다, 슬.
오케이.
달라! 오빠 달라 왕관!
달라 달라.
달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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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거 달라, 달라, 달라.
어.
Good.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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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달라 달라 나이프.
달라 나이프, 달라 나이프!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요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나한테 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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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오! 드디어 나왔다.
드디어 드디어.
나 3세트.
Good good good.
오, 씨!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가자!
들어가자이. 다음 층으로 들어가자이.
와, 달라 3세트 되어버렸어. 4세트 되면 무슨 일이 날까?
아,
간다. 피바가 업그레이드 됐어?
와, 됐다, 됐다, 됐다!
변신해, 변신해!
아이레나는 왜 나만?
아이레나 여기 있다.
아이레나 이거 부적 여기 바로 앞에 있는데, 오빠?
나도 간다 이구조.
가자!
가자.
우리 이제 들어가야 돼. 우리 너무 신났어.
어디 어디 어디.
올사세
많다.
먼저 갈게.
레전드. 와!
뭐야 빠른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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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있어, 있어, 있어!
됐다, 됐다. 세일!
들어왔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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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바닥 깔고,
잠깐만. 이자 어딜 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물약 먹으면서,
묶어놓고 패 묶어놓고 패 묶어놓고 패 묶어놓고 패.
뒤치 중, 뒤치 중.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일로 와 이 어딜. 오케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오케이.
쫙쫙쫙. 속박.
나이스!
죽어.
가자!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아니 4세트 때니까 맛있네.
이게 맛있었네? 아, 나 지금 짱 세잖아.
뭐야.
어?
투기장 입장.
잠깐.
선택을 해야 된대. 이제 다이다이야 다이다이 다이다이.
아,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마지막 탑. 오케이, 마지막 층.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건너편에 있나 보다. 여기 건너편에. 여기 있네. 이자 돌격! 받아보이.
야, 기절, 기절, 기절!
나이스!
오케이 궁극기 죽었어 한놈.
아, 우리 너무 세, 너무 세.
야 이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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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나이스 안돼.
나이스!
아 죽여 죽여.
나이스!
어떻게 다주야 증명했어 피해량? 보여?
아니, 돌리 오빠 지렸다!
아니 증명했잖아 이번에.
아니, 근데 그거 알지?
맛있다!
종오빠랑 나랑 서포터 캐릭터라서 딜이 좀 낮긴 해.
어.
어디,
그치.
어디로 갈래 어디로 갈래?
어디, 어디.
그냥 아래 아무데나 꽂아.
아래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쪽?
어.
오케이 오케이 아래쪽 좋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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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오 잠깐만.
힘.
잠깐만, 나랑 너무 먼데?
아 나 죽었. 아 잠깐만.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성소 가면 살릴 수 있어.
성소에서 살려줘 성소에서.
아, 나 이거. 아, 잠깐, 돌리 오빠 죽이던 사람 나한테 온다.
이거
아, 죽었어.
살려볼게. 돈은 있거든? 이거 어떻게 살려?
해적!
아.
성소에 살릴 수 있어.
예!
예, 힐 깔아놓음.
우후!
오.
치워, 안 돼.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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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온다. 뒤에서 들린다 뒤에서 들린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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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야, 황상 하나. 아, 그, 쌩까,
어?
오케이 오케이.
쌩까. 우리, 이거 황상 먹어, 먹어, 먹어.
어?
왔어 왔어.
야, 싸워야 되겠는데?
어.
얘, 혼자 죽여. 혼자 있는 애.
못 잡나?
열심히 때리는 중. 아, 우리가 짱 약해.
아니, 얘 혼자 2대1 하는데?
아니, 우리 계약해서.
오씨, 왜 이렇게 아파.
잠깐만, 잠깐만. Stun, stun, stun! 죽여!
Nice nice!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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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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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죽여 죽여 죽여. 어, 드디어 드디어.
싸가지 없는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힐부터 해, 힐부터 해, 힐부터 해, 힐부터 해.
드디어 1 킬. 어, 힐 깔아줘, 힐 깔아줘. 아니, 이것밖에 없단 말이야?
어, 이거
자, 꼬다리 내린 다음에. 자, 이제 싸울 거야.
오케이, 왔어, 왔어.
물약 먹어, 물약 먹고 먹을 사람?
어. 자, 슬로우 걸었음. Help! Help!
가는 중.
보고 있긴 한데. 아,
아, 나 눈, 아.
안 돼.
아니, 물약이 없다, 물약이. 싸워야 되는데.
아우야! 아!
됐어! 1 킬 했잖아!
1kill 했어! 어? 갖고 싶은구나. 어, 하윙.
어, 다주야.
나 싸운 중.
어, 먹어, 먹어, 먹어. 항상 먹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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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누구 있어, 누구 있어.
할만한데?
어, 나 준비했어.
할만한데? 1인데? 아, 이 새끼 쉴드 먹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안 할만한데, 안 할만한데?
너한테 가는 중, 너한테 가는 중.
아, 근데 혼자는 안 돼. 나도 가고 있긴 한데.
아!
빠져, 빠져. 돌려봐, 빠져, 빠져.
아, 슬라이딩 부적을 못 썼다.
아니야, 피박 살려, 피박 살려.
아.
크아! 죄송합니다! 아이템에 눈이 멀었어요.
<laughs>
아, 이 사람 아까부터 쫓아와.
야, 나 돈 어딨어?
저리 가!
다주야, 저리 가! 나한테 오지 마! <laughs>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살려줄게, 살려줄게.
아!
걱정 니은, 걱정 니은.
나이스.
여기서 부활, 부활.
나이다! 오호!
오! 양각이네, 양각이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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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그래도 2층 갔다.
올라간다잉.
간 게 어디야?
그래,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왼쪽, 왼쪽, 왼쪽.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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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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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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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왔다, 왔다.
어.
야, 바로 싸운다, 바로 싸운다. 이거 어떡할래? 싸울래, 말래?
해!
해! 저희가 빨리다, 저희가 빨리다. 뒤에도 있어, 뒤에, 뒤에, 뒤에. 차라리 뒤에, 차라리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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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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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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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어.
어, 잠깐만, 양각인데? 위로 뚫자.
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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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살짝 빠지면서
좀 이상한데?
양각, 양각, 양각.
위로 가주면서 하자. 위로 가면서.
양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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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각.
와, 이거.
뭐 잡는데? 야야야! 활 쏘네, 활 쏘네. 아, 이 새끼. 자꾸 kiting 당하는데?
나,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오케이, 오케이.
돌리 오빠가 그 원거리 계속 해줘야 되나봐.
오케이, 오케이.
어, 그 벽으로 약간 좀 해줘야 되는데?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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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아, 이게 공격이.
나 필, 나 필, 나 필.
어? 보는 중, 보는 중.
나 포션 없음, 나 포션 없음, 나 포션 없음.
자, 완전 뒤에야.
한 명 죽었어.
아, 나 눔. 아, 아니다.
야, 처형하는 중.
안 눔, 안 눔. 근데 필.
야, 한 명 처형했어.
나이스.
야, 여기 단 한 명, 단 한 명. 나한테, 나한테.
돌령, 돌령 갈게, 갈게, 지금.
붙는 중, 붙는 중.
아니야, 근데 나한테 도망가는 중, 도망가는 중,
걔
아, 그럼 걔네 썰어, 걔네
도망가는 중.
도망갔어.
썰어, 그냥.
여기 가운데 이거 무적이고.
아, 나 죽겠는데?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죽었어. 아, 근데 진짜 답이 없다, 이게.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아, 되나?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세 명이나 있어. 아!
아, 이게 할로우가 좀 더 나았나?
아, 이거 우리가 그 잡고 성소를 바로 뛰었어야 됐네.
어.
쟤네 살렸어.
그니까.
아, 못 살리게.
그치, 그치.
그치.
아, 이게 싸우는 건 잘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 근데 이게 약간 게임이 약간 세트도 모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약간 속도전을 또 내야 되다 보니까, 재밌는데?
재밌다. 진짜 재밌다.
확실히 근데 진짜 미래 먹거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지루할 틈이 없어.
아, 나는 게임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어렵지도 않아.
와.
한두 번 하니까 바로 이해돼가지고.
그리고 그 약간 이게 또 되게 디테일적으로 들어가면은 피지컬이 막 이것저것 좀 많이 필요하고 막 대식이 써야
네, 또 약간 또 이제,
맞아, 맞아.
되고 적재적소에 슬라이딩 쓰고 무적 써야 되고 이런 게 좀 재밌네.
맞아. 타격감이 일단 고트야, 타격감. 때리는 맛이 일품이었어, 아주 그냥. 오케이.
그러면
알케론 다음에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그러면은 저희 또 다음에 만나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